촬영 중인가요?
촬영 중입니다.
로시뇰 스키 시승식 하고 있습니다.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자, 여기 곤지암이고요. 오늘은 로시뇰의 시, 스키 시승회가 있어서 그 제가 현장에 와봤습니다. 저는 뭐 로시뇰이라는 브랜드를 너무 좋아해서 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또 프로모션까지 받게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로시뇰 스키는 객관적으로 월드컵, 월드컵에서 가장 신뢰하는 스키 브랜드로 선정된 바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장 시승회를 통해서 로시뇰 스키에 대한 장단점과 시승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at what I do. I'm O M W. On my way, on my way.
스키 잘 물려 들어가고 원하는 곳에서 빠지고 뭐 이런 느낌 같은 게 전반적으로 되게 괜찮았어요.
네.
로시뇰 스키의 인터뷰를 좀 하고 있는데 초반에 그립감과 그리고 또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 시승하신 분들의 인터뷰를 들어보면서 로시뇰 스키에 대한 이미지를 간접적으로 느껴보시면 가-, 좋겠습니다. 네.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어, 로시뇰 대회전 스키를 오늘 탔습니다. 어, 먼저 턴 전반부에 자연스럽게 회전이 이게 그립이 생겨서 들어갔고, 어, 다른 스키에 비해 이제 뉴트럴 구간에서 되게 안정적으로 스키가 빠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턴 후반부에서 어, 제가 다른 스키에 너무 적응해 있다 보니까 턴 후반부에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까지 자연스럽게 보완해 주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게 잘 타고 왔습니다. 어, 저는 구에 주겠습니다.
Malibu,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
제가 이제 키가 육십삼인데 스키는 백육십육짜리를 탔어요. 그런데도 이제 다루기 되게 쉬웠고 약간 조작하기 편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받았어요. 되게 편안했어요. 아, 이게 전반부에 전반부가 아, 굉장했어요.
아, 굉장했다. <laughs> 이런 느낌.
<laughs> 네, 맞아요. 제 몸이 아니에요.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정말, 어, 자연스럽게 그냥 처음부터 전반부부터 끝까지 다 자연스럽게 되게 편안하게 탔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구 점 오 점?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